이거 뭐예요?
T
어, 맞아요. 그럼 이건 뭐예요?
T I
어, 아이, 맞아요. 그럼 이거는 뭐예요?
M
어, M. 그럼 이건 뭐예요?
L T
이거. 맞아요. 그럼 이건 뭐예요?
U
오, 맞아요. 그럼 이건 뭐예요?
A B B
어, <laughs> 이거 뭐예요, 이거?
L M U
아, 아니야. N, N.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? 이거 아니.
E
이건 뭐예요? 이건 뭐예요?
H
<gasps> S! 맞아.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?
E
<gasps> 맞았어요. 그럼 이거는 뭐예요?
O.
와, 우리 준서 너무 잘했다. 박수!